네, 안녕하십니까. 소액으로 목돈 만들기. 자, 원포인트 여의도 이 박사입니다. 자, 오늘 매매 너무나 잘들 하셨죠? 네, 오늘도 정말 수고들 많이 하셨고요. 날씨가 굉장히 좀 춥습니다. 건강관리 잘 하시기를 바래요. 자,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 잘만 보시고 따라 하시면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 가지고 왔어요. 어제 우리 방에 많은 분들이 입장을 하셨는데 이 방에 입장하시니까 어떻습니까? 정말 편안하죠? 어지간한 유료방보다 수익 더 많이 내드리고 있으니까 참여하셔가지고 여러분들도 수익들 많이 챙겨가시기를 바래요. 자, 오늘의 원포인트서부터 말씀을 드릴 건데요. 영상만 잘 보고 따라하셔도 수익 나니까요. 그리고 100% 무료로 제공이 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체크포인트예요. 오늘의 체크포인트 바로 중국의 한한령 해제 기대감이다. 자, 뭐냐 그러면 여러분 우리 2017년에요. 기억나시나요? 아, 벌써 8년이 됐어요. 참, 아이고 시간도 빠릅니다. 자, 17년에요. 우리가 사드 배치를 했죠. 사드 배치. 그죠? 사드 배치를 하니까 중국에서 야, 니네들 하지마. 하지마. 안 돼. 근데 우리가 사드 배치를 해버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보복의 일환으로서 한한령을 해버렸단 말이에요. 그죠? K 컨텐츠에 대한 제재를 가했어요. 그죠? 그리고 따라서부터 지금 8년이 지나왔는데 지금 에이펙에서 정상회담들, 정상들의 어떤 회의가 계속적으로 주최가 되었죠. 근데 여기서 뭐라고 하느냐? 자, 우리 협력을 해야 된다. 협력을 강화해야지 자꾸 제재하고 뭐하고 하면 안 된다. 그런데 중국 입장에서는 미국이 제재를 하니까 이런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중국은 오히려 한국을 제재하고 있죠. 이게 안 맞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중국이 이런데 에이펙 정상회의 같은 데 가가지고 아니 미국 니네들 뻑하면은 관세 매기고 우리한테 왜 이 속된 말로 지랄이냐 이러니까 응? 아 미국이 야 니네들도 한국에다가 니네들 이거 해놨잖아. 똑같은 거다. 그죠? 그러니까 여기에서부터 얘네들이 아 한국을 미국을 좀 이렇게 압박을 해제하는데 이용을 좀 해야 되겠구나. 이러한 관측이 하나가 있고요. 관계 개선을 통해서 미중 갈등을 조금 이용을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게 하나가 있고 또 뭐예요? 이게 부메랑으로 중국에 가고 있어요. 왜? 소비가 줄어드는 거죠. 소비가. 그죠? 그러니까 얘네들이 아 경기 부양은 시키긴 해야 되는데 애들이 돈을 안 쓰네. 왜 안 쓰는지 가만히 봤더니 한국 콘텐츠를 못 보게 했더니만 돈을 안 쓰네. 게임을 못 하게 했더니만 돈을 안 쓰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관련되어 있는 경기부양책이 언제 나온다고요? 3월에 중국 양회 있습니다. 3월에 중국 양회, 그죠? 중국 양회에서 경기부양책이 나오게 되면은 화장품, 컨텐츠, 게임 등등등 다 수혜를 볼 거란 말이에요. 지금서부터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이 생기고 있기 때문에 집중을 하셔야 된다. 아시겠죠? 해서 오늘 관련주들을 좀 볼 건데, 자, 무료방에서 우리가 수익 낸 종목들이에요. 맥스트, 삼성중공업, 유일에너테크 바로바로 수익 내죠. 자, 맥스트도요, 여러분 보세요. 제가 이거 영상 여러분 잘 들어보시기 바래요. 이거 영상 이 방에서 올려드린 거 제가 다시 올려드린 거거든요. 들어보세요.
아니야. 자,
이거 네.
2, 3분 안에 종목 나옵니다.
네, 종목 우리 종가 들어갈 거 종목 뽑는 거예요.
자, 맥스트 들어가겠습니다.
네, 맥스트였어요. 맥스트.
맥스트예요. 맥스트.
2월 17일 날 들어간 겁니다.
지금 영상 보고 계시는 분들만 뭐 대응 한번 해보세요. 한 주만 사도 되고 아니면은 관심 종목에다 빼놓으세요. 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맥스트.
자, 맥스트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맥스트 우리 대응가 대비 17일 날 들어갔거든요. 40% 수익 냈습니다. 맞죠? 삼성중공업 제가 11,000원대에서부터 눌러랄라 계속 노래 불렀어요. 유일에너테크 절대 놓치시면 안 된다라고 해서 어제 그제 계속 들어가고 오늘 다 수익 냈죠. 여러분 이 방에 입장하시면은요, 여러분들도 무료로 수익 내실 수 있고 오늘 공부하는 요 중국 한한령 해제와 관련되어 있는 중국 관련주들 다 수익 내드릴 테니까 무료방으로 입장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 후반에서는요 매매기법 공개해드리고 있고요. 보너스 종목 하나씩 드릴 거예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셔야 돼요. 자, 희귀질환 치료제 관련주로서 50% 목표 하는 종목이거든요. 요것도 같이 보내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쪽 방으로 입장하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하단에 번호 있죠? 7547-4586번이에요. 7547-4586번으로 참여라고 지금 바로 문자 남겨주세요. 제가 이 문자 주신 분들께 이 방 링크하고 요 보너스 종목 같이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지금 바로 문자 하나 보내주시고 나서 영상 시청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 우리 중국 관련주 한번 빠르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잇츠한불 가지고 왔어요. 자, 여러분 놓치시면 안 돼요. 어? 잇츠한불 놓치시면 안 됩니다. 지금 이슈는 명확하죠. 중국의 한한령 해제 관련, 그죠? 이슈가 있고 중국에 또 뭐가 있어요? 양회 이슈가 있어요. 그죠? 요 두 가지 이슈는 지금 명확한 사실입니다. 될지 안 될지, 뭐 대왕고래처럼 시출을 했을 때 이게 의미가 있을지 없을지 50대 50이 아니라 이 한한령 해제와 양회는 무조건 일어날 일이에요. 그죠? 소재가 명확해졌단 말이에요. 재무 볼게요. 어때요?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에? 이렇게 좋아, 매 해마다 좋아졌어요. 지금요 여러분 더블입니다. 더블.
그죠? 거기에다가요, 얘는 배당도 주는 종목이에요. 증자한 적도 없어요. 그죠? value up 관련으로 본다라고 하더라도 value up도 괜찮아요. 근데 이렇게 잘했는데, 이렇게 모범생이었는데, 아니 매번 좋아지니까 모범생 아닙니까? 그랬는데 주가는 왜 이렇게 개판을 쳤냐 이거죠. 어? 여기에서도 그렇고 여기에서도 왜 이렇게 개판을 쳤냐 이거예요. 그런데 우리한테는 오히려 thank you very much이다. Thank you. 너무 고맙다. 왜? 올라가 있을 때는 우리 매매 안 할 거예요. 자신 있게 말씀드리지만 이런 종목을 매매할 때 대출 쓰고 신용 쓰고 하는 거예요. 제가 신용 쓰거나 이런 거는 잘 얘기 안 하는데, 제가 현대차, 그죠? 현대건설, 삼성중공업 크게 수익 있는 거 얘기하는 겁니다. 이수페타시스 지금 45%예요. 이거 말씀드릴 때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저는요 여러분, 이런 거 매매할 때 저는 신용 씁니다. 어? 그냥 쫙 그냥. 자, 잇츠한불이에요 여러분. 이미 소재는 명확하게 나왔고 실적이 매해마다 좋아지는 우상향, 실적 또한 우상향을 그리고 있고 그거에 맞게끔 주가도 우상향으로 추세를 맞아가면서 상승을 하고 있어요. 중요한 이평, 그죠? 중요한 자리, 요 자리죠 여러분. 요렇게 여기에서 돌파 시도 실패, 돌파 시도 실패, 계속 돌파 시도를 하고 있어요. 만약에 얘가 이 자리를 뚫잖아요. 이거요 여러분, 14,500원까지는 그냥 갑니다. 요 자리까지 그냥 갑니다. 보세요. 나중에 잇츠한불 이거 매수 못해갖고 아이고 잇츠한불 그때 이 박사가 얘기했던 것 같은데, 나중에 후회하지 마시고요. 제가 하자고 하는 대로만 따라하세요. 이거 조만간 이거 상승 나옵니다. 왜? 자, 두 가지 이유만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 실적. 우상향하고 있죠. 매해보다 영업이익이 계속 증가하고 있어요. 당연히 주가의 영향을 받아야 되는데 value up도 적당하고, 그런데 주가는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저는 보여주고요. 두 번째, 한한령 해제. 그죠? 이슈 명확하죠? 중국 양회 명확하죠? 수혜 받을 수밖에 없겠죠? 지금 놓치실 거냐고요. 음? 맨날 여러분들 올라가는 종목들 여기서 이렇게 세 번 정도 올라갔을 때 여기 따라 들어갔다가 여기서 이렇게 빠지니까 여기서 손절하고, 손절하고 나서 딱 보니까 다시 올라가고, 이런 엇박자 하지 마시라니까요. 그죠? 그러니까 맨날 수익은 그냥 뭐 한 5%, 10% 수익 내고 손절하는 거는 맨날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15% 이렇게 하니까 이게 수지타산이 맞습니까 이게?
오셔서 제가 하자고 하는 대로만 한번 해보세요. 수익 내드릴 테니까. 아시겠죠? 길게 말씀 안 드립니다. 이런 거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이 박사가 수익 챙겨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영상 하단에 번호 있죠? 영상 하단의 번호로 지금 바로 참여라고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 종목 잇츠한불 생방송에서 진행하는 요방 입장 링크 전달해 드리면서 보너스 종목 단기 50%짜리 예, 희귀질환 치료제 관련주입니다. 요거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테니까 100만 원이라도 무조건 매수해 놓으시고요. 100만 원 너무 크게 가지 마시고 예, 100만 원만 사놓으셔도 돼요. 50%짜리입니다. 요거 보내드릴 거고요. 마지막으로 매매 기법을 한 가지를 알려드릴 거예요. 지금서부터. 자, 뭐냐면 세력 매매 기법이에요. 세력들이 실제로 사용하는 거고요. 여러분들 한번 종목 찾아갖고 보세요. 승률이 어떻게 나오는지. 세력들이 여러분들 거래량 본다고요? 안 봐요. 이평선 본다고요? 지표 본다고요? 뭐 세력들이 볼린저 밴드 켜놓고서 매매합니까? 예? 아니면은 뭐 매물대 켜놓고서 매매합니까? 아니에요. 아니라니까요. 자, 더하기 빼기만 잘하시면 돼요. 더하기 빼기. 이것만 잘하셔도요, 여러분. 매일같이 혼자서 수익 내실 수 있고요. 유료방 가가지고 회비 내면서 안 해도 된다니까요. 제가 알려드리는 대로 한번 해보세요. 지금서부터 안내해 드릴 테니까. 아시겠죠? 자, 이 하단에 있는 번호로 여기요. 참여라고 지금 바로 문자 남겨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서부터 매매 기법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서부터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매매 기법 약속드린 대로 한 가지 더 알려드릴 거예요. 2월 달에 제가 한 가지 더 알려드린다라고 했죠. 자, 뭐냐 그러면 우리가 이전에 네올 기법이라고 해서 위에 칸, 아래 칸, 물찬 자리에서 매수해서 수익 챙기는 건 알려드렸어요. 요 보조지표 요거죠, 요거. 자, 보세요, 여러분. 요거. 알려드렸었는데, 그죠? 솔리드도 그래서 요 자리, 그리고 요 자리 우리가 함께 대응해서, 그죠? 요 자리. 이 나오는 자리 여기에서 매수하는 거는 알려드렸어요. 그죠? 이거 여러분들 따라하신 분들 다 수익, 솔리드는 지금 다 수익 내고 계실 거고, 그죠? 자, 그런데 어떤 매매, 이번 두 번째 매매 패턴은요, 이거 여러분 진짜 제가 진짜 큰 맘 먹고 정말 다 공개하는 겁니다. <laughs> 자, 뭐냐 그러면 잘 들으세요, 여러분. 너무너무 쉬워요. 그 누구도 할 줄 모르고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네올 매매짜리 아닌데 왜 이 박사가 이거 매수하라고 하지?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린 적 있죠. 뭐예요? 장대 양봉만 기억하시라니까요. 자, 1번 패턴 잘 보세요. 장대 양봉인데 이게요, 여러분. 이게 15%짜리 양봉이어야 돼요. 15%. 어? 물론 5%짜리도 되고요. 7%짜리도 되고 10%짜리도 되기는 해요. 근데 승률을 높이려면 15% 이상, 15% 이상 장대 양봉이 나온 종목을 타겟으로 잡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1번 패턴 뭐예요? 갭상승으로 해서 눌리는 거. 그죠? 이게 1번 패턴이고요. 2번 패턴은 종가에서 눌리는 거. 요게 2번 패턴. 그죠? 마지막 3번 패턴 뭐예요? 양봉 안에 갇히는 거. 뭐 잉태형 캔들 뭐 이렇게도 얘기하는데 저는 캔들 매매는 안 하니까. 자, 요게 1번이고요. 이게 1번, 1번. 이게 2번이에요. 이게 3번이에요. 요거는 외워 놓으셔야 돼요. 근데 뭐 외울 것도 없죠. 그냥 그림으로 보시면 되니까. 그죠? 가장 승률이 좋은 거는 요 1번 패턴입니다. 요 1번 패턴이 가장 승률이 좋고 가장 편안하게 수익을 낼 수가 있어요. 자, 해서 더하기, 그러니까 막 곱하기 뭐 다른 거 복잡한 거 하나도 없어요. 그냥 더하기 또는 빼기만 하면 끝나요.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 이거요. 예, 정말 기가 막힙니다. 자, 예시 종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복잡하게 설명드릴 게 하나도 없어요. 이거 오늘 보세요, 여러분. 오늘 우리 샌즈랩 들어갔거든요. 샌즈랩 오전에. 그죠? 9,100원에서 오늘 또 샌즈랩 또 대응했어요. 오늘 몇 프로 돌파했어요? 20% 돌파했습니다. 그죠? 얘도 지금 마찬가지로 뭐예요? 요 매매 패턴으로 잡은 거예요. 요 매매 패턴으로. 기가 막히죠? 자, 예시 종목 한번 보여드릴게요. 잘 보세요, 여러분. 자, 오브젠이었어요. 오브젠. 오브젠 우리가 여기에서 수익, 이거 어떻게 냈습니까? 제가 그냥 공개하는 거예요. 자, 상승 나왔죠. 얘 몇 프로짜리예요? 29%짜리였네. 15% 이상만 되면 된다 그랬어요. 얘예요. 그죠? 1번 패턴 나왔죠. 여기서 1번 패턴 나왔죠. 그죠? 고점, 저점 확인해가지고 고가, 저가를 계산만 하면 돼요. 더하기 빼기. 이거는 제가 PDF 파일에다가 나와 있어요. 1번 패턴은 더하기 몇을 하세요. 2번 패턴은 빼기 몇을 하세요. 이렇게 나와 있어요. 신청하신 분들께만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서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서 들어가는 거예요. 요 자리에서. 요 자리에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 수익 다 냈죠? 자, 두 번째 종목 뭐였냐면 이삭 엔지니어링이었어요. 이삭 엔지니어링. 우리 어디에서 수익 냈어요? 자, 여기에서 수익 냈죠. 여기에서. 왜요? 얘 몇 프로짜리였어요? 얘도 15% 이상만 되면 돼요. 위로 올라갔다가 내려왔어요. 갭상승은 아니지만 위로 올라갔다가 빠졌죠? 그죠? 그러니까 1번 패턴하고 비슷한 패턴인데 얘는 갭상승은 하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윗꼬리가 올라왔기 때문에 1번 패턴이라고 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요 자리에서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이만큼 수익이 난 거고요. 다음 팬젠. 팬젠 우리가 요 자리에서 보세요, 여러분. 여기 자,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1번 패턴 또 나왔죠. 그죠? 그죠? 종가 더 여기 고점 주가로 확인하는 거예요. 주가 여기 6,000원, 저가 얼마예요? 요거 공식은 따로 제가 PDF 파일에 넣어놨어요. 고점, 저점 계산해서 들어가면은 요 자리가 나와요. 그럼 여기에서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에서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쭉 가다가 가다가 빵! 이 매매 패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편안하게 매매하실 수 있어요. 자, 예선테크. 예선테크 보세요. 자, 얘는 지금 3번 패턴 나왔죠. 그죠? 그런데 3번 패턴 나오기 전에 몇 번 나왔어요? 1번 나왔죠. 그죠? 장대양봉 얘 몇 프로짜리예요? 얘도 그렇고, 자, 얘도 그렇고, 장대양봉 다음에 1번 패턴이죠? 그죠? 그러면 더하기 빼기 해갖고 요때 들어갔겠죠. 요때 들어갔을 거예요. 근데 눌려도 쫄지 마시라 그랬죠. 쫄지 마세요. 갔습니다. 그죠? 자, 가자마자 지금 뭐 나왔어요? 3번 패턴 또 나왔다고. 3번 패턴 또 나왔어요. 그죠? 자, 다음 쎄트렉아이 보여드릴게요. 쎄트렉아이는 요 자리였어요. 요 자리. 여기. 이거 몇 프로짜리예요? 18%짜리죠? 15% 이상 되죠? 몇 번 패턴이에요? 얘는 2번 패턴이죠. 2번 패턴. 그죠? 2번 패턴 나왔을 때 더하기 빼기, 그쵸? 공식대로만. 여러분 설마 더하기 빼기도 못 하시는 건 아니죠? 어? <laughs> 더하기 빼기도 못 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 뭐 곱하기 나누기도 아니고, 어? 더하기 빼기예요. 그러면 요 자리에 들어가는 거예요, 요 자리. 여기. 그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상승 나오는 거예요. 이거 수익 내는 거예요, 바로. 그죠? 자, 인베니아도 마찬가지였어요. 인베니아. 자, 그쵸? 1번 패턴 나왔죠? 1번 패턴. 1번 패턴 나오고 더하기 빼기 했을 때 요 자리에서 들어가야 되겠죠? 안 오면 안 들어가는 거예요. 요 자리에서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 수익 다 낸 겁니다. 맞죠? GRT. 저는 GRT가 그 종목하고 딥시크하고 연관이 있는지 몰랐어요. 연관이 있는지 몰랐거든요. 근데 얘가요, 우리 얼마였냐면 4,500원이었어요. 우리 매수가가. 왜? 아, 얘가 조금 모자랐었거든요. 조금 모자랐는데 여기서 들어갔었단 말이에요, 사실. 그죠? 근데 이거 걱정하지 마시라 그랬죠. 겨울에 들어갔었는데 10월 말 11월 달에 지금 올라온다니까요, 여러분. 눌린 종목들도 올라와요. 그죠? 자, 또 뭐가 있었냐면 보세요. 자, 뭐였냐면, 아, 뭐였지? 갑자기 기억이 안, 아, 인베니아. 보세요, 여러분. 인베니아. 자, 여기 나왔죠? 여기 나왔잖아요. 1번 패턴. 그래서 요날 들어간 거예요. 요날. 맞죠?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이런 거 아니라 그랬어요. 그냥 더하기 빼기만 할 줄 알면 된다 그랬어요. 요 자리였어요. 요 자리. 그죠? 그래서 우리가 요때 진입을 한 거예요. 바로 상승 나오죠. 그러니까 여러분 요것만 기억하시면 된다고요. 승률이 꽤 높습니다. 1번 패턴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자, 15%짜리면 돼요. 15% 이상. 장대 양봉이 나왔어. 야, 그러면은 여러분 장대 양봉 딱 나온 것들 뽑으려면은 종가에 보면 되겠죠. 1번 패턴은 갭상승에서 눌리는 거, 2번 패턴은 종가에서 눌리는 거, 3번 패턴은 그렇죠. 몸통 안에 갇히는 거. 이것만 기억하시라니까요. 1번 패턴, 2번 패턴, 3번 패턴. 각각이 나왔을 때 계산법이 복잡하지가 않아요. 왜 이게 요점이 뭐냐 그러면 세력들도 뭐가 있다? 평단이 있다. 세력들이 가장 싫어하는 건 뭐다? 지들 손실 보는 것 제일 싫어한다. 그 자리를 우리는 공략을 하는 거예요. 이거요, 여러분. 그 누구도 알려주지 않습니다. 책에도 안 나와 있어요. 이거 책에 나와 있는 거 있으면은 저 좀 알려주세요. 예. 실질적으로 세력들이 이렇게 평단 관리를 한다라는 거를 알고 있는 사람들만 그나마 이런 종목들 좀 노리기나 하지. 그렇다라고 해서 다 들어가면 안 돼요. 다 들어가면 안 돼요. 아시겠죠? 이거 나왔네. 다 들어가면 안 돼요. 제가 알려드린 대로 더하기 또는 빼기를 해서 계산이 딱 맞아 떨어지는 종목들만 들어가야 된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이거 공식 제가 PDF 파일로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요거 똑같이 그냥 뭐 차트 설정하는 거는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종목 어떻게 찾으면 되겠어요? 그렇죠. 장 딱 끝나면 상단에 있는 거 15% 이상짜리 여기에서만 보는 거예요. 여기에서만 15% 이상으로 끝난 거 있죠. 그 종목들만 싹 봐가지고 관심 종목에다 싹 넣어놓고 그 다음날 패턴을 딱 째려보고 있는 거예요. 딱 나왔다. 그러면 더하기 빼기 뭐 어려운 거 아니니까 계산기 안 두들겨도 되잖아요. 암산으로 해도 되지 않습니까? 그죠? 더하기 또는 빼기 해가지고 자리가 딱 떨어지는 자리에서 진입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요. 진짜 아들한테만 알려주려고 했습니다. 예, 여러분들 받아가시기 바래요. 2월 한 달간만 큰 마음 먹고 공개하는 거고, 네올매매 기법은 많은 분들께 보내드렸으니까 이번 거 2월달 한 달간만 2월 2월 한 달간만 한시적으로 공개하겠습니다. 2월 뭐 3월에도 할지는 모르겠는데 뭐 아까 굉장히 제가 아끼는 매매 패턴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신청하시는 분들 모든 분들께 보내드릴 거고요. 자, 7547-4586이에요. 7547-4586번으로 여러분들 참여라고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요거 PDF 파일 3장짜리예요. 3장짜리. 1번 패턴, 2번 패턴, 3번 패턴 각각의 패턴들 예, 어떻게 계산하는 건지 <laughs> 여러분 이거 보시잖아요. 깜짝 놀라실 겁니다. 예. 자, 해서 요거랑 보너스 종목 함께 보내드릴 테니까 단기 20%짜리 보너스 종목 하나 보내드릴게요. 오늘 여러분 우리 센즈랩 보세요. 들어가자마자 20% 먹었다니까요. 예. 자, 여러분들 <laughs> 오셔가지고 아, 이거 진짜 아까운 건데 큰맘 먹고 공개합니다. 해서 한시적으로만 공개할 거니까 나중에 영상 보시고 나서 신청했는데 저는 왜 안 보내주세요 이런 얘기 하지 마세요. 한시적으로 하는 거고 이 영상 나중에 보신 분들은 못 받아가실 수도 있다. 그러니까 보신 분들은 지금 바로 010 몇 번이에요? 7547-4586입니다. 7547-4586번으로 참여라고만 문자 남겨주세요. 아시겠죠? 오케이. 참여하신 모든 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정말 큰 맘 먹고 하는 거고 이거 PDF 파일 돈 받고 팔려고 그랬습니다. 예. 승률 안 나오면 100% 환불. 이렇게 해가지고 팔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큰 맘 먹고 공개하는 거니까 많은 분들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영상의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여러분. 부탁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오늘서부터 여러분들 신청하신 모든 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방으로 오세요, 여러분. 이 방에서 제가 요 매매 패턴에 딱 걸리는 종목들 이 방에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면서 같이 매매하니까 여러분들 계속 보시면서 따라하시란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도 혼자서 얼마든지 수익 내시면서 즐겁게 매매하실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25년도 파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좋아요 꼭 한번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자, 그러면 지금 많은 신청해 주시기 바라고요. 저는 텔레방에서 바로 매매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소액으로 목돈 만들어가는 원포인트 여의도 이박사였습니다.